당시 한류 드라마 열풍을 일으킨 게 또 바로 대장금인데요.
네.
그런데 대장금에서는 장금이도 그렇고 많은 여자들이 수라간에서 요리를 했잖아요.
맞아요.
네?
사실 수라간의 요리사는 남자였습니다.
에?
알고 계셨나요?
전혀 몰랐죠.
조선시대에 민가의 잔치상을 준비하거나 궁궐에서 음식을 만들었던 남자 요리사를 숙수라고 불렀습니다.
맞아, 숙수.
그쵸? 숙수는 잔치 때 음식을 만드는 사람이라는 뜻인데요. 그중에서도 임금님을 비롯한 왕실의 음식을 준비하는 요리사는 임금님의 명을 기다린다라는 뜻을 담아 대령숙수라고 불렀습니다.
대령숙수.
대장금에서 임현식 씨의 역할이 바로 대령숙수였습니다.
그러면 숙수가 왕실 전속의 이제 셰프인 거네요.
그렇죠. 제가 그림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조선 중기 잔치집의 야외 풍경을 그린 그림입니다. 자, 지금 요리를 누가 하고 있죠?
진짜 남자네.
다 남자야, 다 남자.
남자들이 하고 있어요.
여성이 한 명도 없네요.
완전 여자들이 없는 건 아닙니다. 여자들도 있긴 있었는데 비율이 거의 남자가 많았다라는 거죠. 경국대전에 따르면 남녀 비율이 약 14대 1로 기록되어 있어요.
거의 없는 거네.
그냥 없네.
실제로 세종 임금 때 수라간에 출입했던 노비 388명 중에 370명 이상이 남자였다고 합니다.
공대 비율이네요, 공대 비율.
그렇죠.
근데 왜 조선시대에는 남자가 주로 요리를 한 거예요?
예나 지금이나 음식을 만드는 것은 매우 고된 직업이에요. 일이라기보다는 육체 노동에 가까웠습니다. 궁궐에서 사용하는 주방 도구들은 아주 크고 무거웠어요. 궁궐에 인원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웍하기도 힘들었나?
맞아요. 그렇게 생각해야지. 취사병 쪽에 가깝다라고 생각을 해야지.
그치, 그치, 그치.
삽으로 이렇게 국 젓고 막 이런 것처럼
네. 양이 많고 그러니까.
양이 많아서, 맞아.
조리하는 일들이 남자들이 도맡아 하는 걸로 여겨져 왔습니다. 그래서 남자 숙수들이 주로 요리를 하면 주방 상궁은 밥상을 차리거나 밥상을 나르고 음식을 따뜻하게 하는 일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 사실 요리가 진짜 해본 사람들 알지만 힘들어요. 왜냐면 체력이 굉장히 요하는 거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이 백종원 쌤, 그리고 연복 셰프님, 방송에도 많이 나오시는 분들이 남자 셰프님들이 또 되게 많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네.
그렇네.
그러니까 아까 전에 그 임현식 씨, 대령숙수가 하는 일이 왕이 먹는 음식을 만드는 사람이라 그랬잖아요.
네. 네네.
근데 뭐 다른 것도 아니라 왕의 입으로 들어가는 걸 만드는 건데 뭐가 잘못되거나 이러면 완전 날벼락이 떨어졌을 것 같은데 어땠나요?
역시 예리하십니다. 숙수의 신분은 대부분 최하층인 관아 소유인 노비로 혹시나 음식에 문제라도 생기면 처벌을 면치 못했어요. 고종실록을 보면 고종의 수라에 문제가 생겨서 대령숙수가 처벌받은 일화가 등장합니다.
오호.
우리 조정식 씨께서 읽어주시겠어요?
네.
1903년 수라상에 올린 생홍합 중에 모래가 들어간 것이 있었는데 고종이 그것을 먹다가 이가 상했던 것이다.
와우.
음식을 직접 조리한 숙수 김원근과 사환 김만춘은 막대기로 볼기를 때리는 태 100대와 징역 3년에 더 무거운 벌이 주어졌고 숙수 패장인 김완성과 각감 서윤택은 관리를 소홀히 하였으므로 태 90대 징역 2년 반을 처하라고 법부 대신 이재극이 청한 일이 있다.
이야.
아니, 저번에 그 태형 100대면 죽을 수도 있다고 했잖아요. 그럼 음식 잘못 만들었다가는 진짜 죽을 수도 있는 거네요?
그죠. 그니까.
이게 왜냐면 또 음식이 매일 먹는 거니까 왕의 뭔가 건강과 또 직결되잖아요.
네.
와, 저라면은 진짜 대령숙수 못할 것 같은데요.
무서워, 무서운데?
오.
좀 부담스러워. 근데 또 먹는 입장에서 뭐 어머님이 너무 정성스럽게 해주셨지만 모래 씹히고 이러면 좀 짜증이 나긴 해요.
네.
근데 그래도 참잖아요.
아, 참, 당연히 참죠. 이거 <laughs> 어떡하겠어요.
에, <laughs>
근데 왕이면 이게 충분히 그럴 수 있다는 거죠.
그렇죠.
하지만 반대로 포상을 받은 일도 있었습니다.
음,
지난 시간에 다뤘던 효심지극한 왕 누구였죠?
정조.
정조!
그렇죠. 정조 기억하시죠?
네.
정조의 어머니 혜경궁 홍씨의 회가변 때 만든 연어 음식이 아주 만족스러웠던 정조가 직접 숙수에게 상을 내렸다고 합니다.
어,
공에 따라서 수령에 임명되기도 하고요. 말 한 필을 받기도 했다고 합니다.
어, 말.
그러니까 잘하면은 이렇게 상을 받는데 반대로 좀 이제 못하거나 뭔가 실수가 나면은 또 이렇게 벌을 받을 수도 있으니까 부담감도 좀 컸을 것 같고, 야, 저라면은 좀 어려웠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맞아요. 당시에도 숙수는 기피 직업 중에 하나였다고 합니다.
어.
그렇지.
그래서 출퇴근하는 숙수들 중 무단결근한 숙수들도 더러 있었다고 합니다.
근데 그러다 걸리면 어쩌려고요?
혼나는 거죠. <laughs> 네, 중종 7년 3월 16일자 중종실록에 따르면 말손이라는 숙수가 있는데 궁궐 주방일이 언제부터인가 너무 힘들게 느껴진 거죠. 그래서 말손은 어느 날부터 궁궐에 출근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결근이 무려 5개월이나 계속됐다고 합니다.
와,
에이? 5개월 동안 무단결근한 거라고요? 그 정도면 잘린 거 아니에요?
그쵸.
자, 대부분 사람은 숙수들이 얼마나 고된 일을 하는지 알지 못했어요. 그래서 무단결근을 한 말손을 단단히 혼내서 일벌백계 효과를 거두는 데만 치중을 한 거죠. 그래서 말손에게 법에는 없는 징계를 내렸는데 말손을 평생 무일푼으로 일하도록 종신직으로 만들어버렸습니다.
음, 아하, 말도 안 되는데 너무 끔찍한데요?
진정한 벌이죠. 진정한 벌이죠.
근데 반대로 숙수 중에서 요리를 잘해가지고 왕의 예쁨을 받는 숙수 있을 것 같은데.
물론입니다.
밥 짓는 솜씨 하나로 벼슬을 얻은 사람도 있었는데요.
야.
바로 이인수라는 사람입니다.
이인수.
태조 이성계가 임금이 되기 오래전부터 이 이성계의 밥을 책임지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얼마나 밥맛이 좋았으면 태조는 이인수에게 중추원 벼슬까지 줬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왕의 비서 역할을 하는 건데요.
와.
나중에는 이제 승정원이라는 명칭으로 바뀌죠. 자, 그러자 이제 신하들이 학문을 닦지 않고 오로지 음식만 할 줄 아는 천한 사람에게 벼슬을 준 것은 잘못이다.
음.
이렇게 반발을 하는 거죠.
조리가 있지.
신하들의 항소 내용을 나태주 씨가 읽어주세요.
상의 중추원사 이인수는 본디부터 재주와 덕망이 없으며 다만 음식을 요리하는 일만 알았을 뿐이온데 지금 새로운 정치를 하는 때에 추부에 오르게 되니 사림이 실망하고 있습니다. 원하옵건대 관직을 파면시키고 다시 벼슬을 주지 마소서.
하지만 태조는 이인수를 아꼈기에 신하들의 항소까지 거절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태조가 원인 모를 병을 앓게 되는 일이 있었어요. 그 사실을 안 이인수가 밤낮 없이 탕약을 다리면서 지극정성으로 태조를 간호합니다. 그의 정성에 하늘도 감동했는지 병세가 차도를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음흠.
그때 나눈 대화를 우리 조정식 씨가 태조, 우리 나태주 씨가 이인수 역할을 맡아서 읽어주세요.
네.
나는 너에게 해준 게 없는데 나는 너에게 받기만 했구나. 나를 위해 온갖 정성을 바친 네가 참으로 고맙구나.
비천하게 농사짓는 놈을 데려다 음식도 실컷 만들어보게 해주시고 또한 벼슬도 주시고 그 은덕으로 가족을 호강시켜 주셨는데 어찌 해준 게 없다고 하십니까?
서로 얼마나 끈끈한 사이였는지 막 느껴지죠.
네.
그러니까 이인수는 죽을 때 오히려 태조에게 더 이상 음식을 만들어주지 못함에 애통해하면서 죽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음식에는 그 사람의 마음이 담긴다고 우리가 표현을 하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왕과 숙수도 이런 관계가 형성될 수 있었던 것 같고, 그러니까 왕이 되기 전부터 계속 음식을 해주던 사람을 왕이 되고 같이 들어간 거잖아요.
그렇죠. 높은 관직도 준 거고 끈끈한 관계인 거죠.
관계가 엄청 가까운 거지.